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. 아, 이거야! 씨발, 이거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냐 얘네는. 야, 이 새끼 또라이들이네 이거 리얼로. 야, 이거 다 꼬라박고 잡았네. 야, 진짜 개또라이다 이거. 근데 이러면 다리우스가 이득이지. 얘도 풀 빠졌으면은. 야, 빨리 가야지 이득이야. 라인 붙기 전에 가야지. 여러분들 이즈리얼이 긴급 버프 패치가 됐습니다. 오늘 지금 긴급 버프가 돼가지고 Q 개수가 무려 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말도 안 되죠? 존나 좋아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정복자는 너프되었지만 정복자를 더 효율을 받을 수 있게 됐죠, 이즈리얼이. 정복자 너프가 됐지만 정복자 효율은 훨씬 받을 수 있게 됐어. 정복자 어차피 너프된 것도 흡혈 쪽 너프라서 지속시간하고 이즈리얼한테 엄청 큰 너프는 아니니까 오히려 이즈리얼은 버프가 된 거죠. 아니 이거 플래시 쓴다고? 야, 너, 너, 너 괜찮냐? 일단 내가 잡아주긴 했어. 이게 정복자, 야, 정복자 터지니까 확실히 이즈리얼 일 렙 Q가 무슨 광해검 Q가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든다. 이게 당연히 이즈리얼 갖다가 poking만 하니까 모아서 이렇게 싸울 일은 없겠지만 실제로 이게 모아서 싸울 일이 나오면 진짜 거의 광해검, 야, 방금 계속 올라간 것 때문에 봤어요? Q 데미지? 님들? 이즈리얼 Q buff 된 다음에 광해검 효과 받으니까 무슨 광해검으로 Q 날리는 듯한 데미지가 확 들어가는 거 봤어요? 대답 좀 해! 봤어? 봤다고 해 빨리! 집 다녀올게요. 침착 터져서 mana 올랐으니까 좀 더 이따 갈게요. 딜교 좀 하고. 오, 잘 피하는데 그래도 방금 Q는, Q가 카이사한텐 빗나갔지만 카이사의 머리카락을 잘라냈는데 성공했습니다. 그, 여기서 집을 간다고? 야, 여기 deny해. 여기서 계속 미니언 붙을 때는 하지 말고 미니언 딱 다, 다 붙으면은 가서 못 나오게 deny해. 경험치도 못 먹게. 그냥 여기 서 있으면 돼. 그냥 서가지고 춤춰. 그냥 춤추면 돼. 그냥 춤춰. 그렇지. 어, 어차피 쟤는 너 못 때려. 맞, 맞으면 가만히 있지 마. 너도 화내. 너도 때릴 것처럼 주, 손 높이 들어. 손 높이 올려. 이렇게 칼 들고 이렇게 높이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. 그렇지. 여기 서 있어. 여기 너무, 너무, 그래. 야, 너무 맞지 마. 너 네 대 맞았어 벌써. 좋아. 나쁘지 않아. 애니 오면은 살짝 킬각 보자. 우리 점화 되면은 킬각 무조건 보거든. 라인 너무 좋다. 그치? 너무 이쁘지 라인. 이즈리얼이 가장 좋아하는 라인이야 이게. 응? 이즈리얼 이 라인을 너무 좋아해. 그렇지. 맞아주는 거 좋아. 맞아준 게 아니라 그냥 어리버리까다 쳐맞은 것 같지만 이게 확실히 정복자가 이렇게 하면 바로 칠 스택이 쌓이고 Q가 개수가 올라가니까 님들 Q 데미지가 보이죠? 확실히 근데 확실히 Q 데미지가 보이지? 올라, 오른 게 보이죠 님들? 나는 보이는데? 이게 좀 어느 정도 엔간한 고수들은 보일 거야. 리신아, 너 머리카락 다 보였어 방금. 보여. 이게 이게 좀 고수들은 다 보인다고 이게.
봐, Q 데미지가. 아니 진짜 내가 약 파는 게 아니라 안 보여? 데미지가 세진 게? 나만 보여? 아니 지금 도란검이에요 님들. 이거 원래 딜이 그렇게 안 들어가야 돼. 존나 들어가잖아. 여기서 라인 좀 녹이고 다음 웨이브 때 밀고 집에 가자. 내가 광해검하고 연운 한 번에 뽑을 거라 돈을 좀 목표치까지 모아야 되거든? 카이사 씨에스 몇 개야? 열 개네. 나 사십육 개고 라인 좀 끝난 것 같아. 야, 이즈리얼이 세졌다. 이즈리얼 세졌어. 초반에 킬 딴 것도 킬 딴 거지만 그건 서로 죽은 거니까 의미 없고, 이즈리얼이 세졌어 확실히. 아 진짜 뭐지? 계수 십 퍼센트가 이렇게 세다고? 와, 확실히, 확실히 마순파라고 초반 일 킬로 침착 터지니까 mana가 하나도 안 부족하다. 무슨 광해검 하나 사온 거 같네 mana가. 이거 하고 다음 거 바로 밀고 집에 가면 되겠다. 이거 밀고 집에 가자. 리신 왔거든 이거? 리신 백 퍼센트 왔어. 무빙이 리신 왔어요. 무빙이잖아 그지? 너 느껴지지? 가자 이거. 이거 리신 왔어. 구, 궁금하면 가봐. 궁금하면 가봐 가봐. 궁금하면 가봐. 여기하고 여기 한번 해봐. 리신 왔어. 가봐 한번. 궁금하면 여기도 가봐 한번. 리신 왔으니까 가봐 한번. 들어가봐. 쫄았냐 씨발? 들어가봐. 어? 너 야 리신 왔는데 네가 확인 못한 거다. 어? 아니냐? 야 너 왜 집에 안 가 근데? 집에 빨리 가. 야 이미 늦어서 나 도착했어. 집에 가지마. 여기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부시 대기해. 여기서 대기해. 그렇지. 나도 글로 갈게. 야 들어와 들어와. 야, 야, 좋아 좋아 좋아. 각 보자. 야 카이사 각 보자. 하나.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아 씨발 새끼 이거. 아 너 리신이랑 다를 게 뭐야 이러면은. 뭐 하는 거야. 야 디나이 다시 시작하자. 니랑 뭐 안되겠다. 야 이거 핑아 지켜. 핑아 지켜. 핑아 지켜. 이거 핑아 지켜. 지켜. 물어도 돼. 바로 물어도 돼. 그냥 오면. 아 브론즈 삼이에요. 듀오 이해해주세요. 못할 수도 있지. 물어! <laughs> 아 뭐해. 아니 뭐해. 물지마! 아! 씨 물면 어떡해. 아 미니언 와가지고 Q가 안 맞았잖아. 나 힐 있다. 쫄지 마라. 야 이거 때려. 이거 때려. 이 새끼 때려. 때려. 이거 때려 때려. 그래. 쟤 아까부터 계속 나만 때리네. 따라다니면서 레오나부터 잡지 씨발. 와 존나 살벌한 새끼네. 집착 봐 씨발. 어? 봤어? 카이사 점멸 썼다고? 언제 썼는데? 안 썼어 카이사. 점멸 안 썼어. 뭔 소리 하는 거요. 썼어? 언제 썼는데? 방금 점멸 평타 치려고 썼어? 니가 봤다고? 니가 니가 봤어? 점멸 쓴 거를? 니가 봤으면은 뻘점멸인데?
셀레 화내지 마.
그러면 뻘점멸인데 그러면? 화내지 말라고? 나 화 안 냈는데. 아 진짜 썼다고? 그래? 근데 확실히 세졌다. 님들 세진 게 느껴지죠? 나만 느껴지나? 나만 체감되나? 존나 확실히 체감되는데? 정복자가 에이디가 올라가잖아. 그 올라간 에이디로 Q를 때리니까 더 강한 게 느껴져. 이제는 그냥 무조건 정복자 들어야 될 것 같아 이즈리얼은. 그렇게 변했어. 패치를 곧다위로 해놨어. 에?
윙. 물지마 아직. 아직이야 아직이야. 나 poking 좀 더 할게. 여기. Poking 좀 더 할게. 여기 여기. 아, 비전 Q! 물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? 슬슬? 얘, 얘 궁 쓰려고 하는데? 각 잡는데? 여기? 여기? 너 혹시 여기로 무빙 할 거냐? 너 혹시 혹시 여기로 무빙하냐? 아! 짜릿짜릿탱! 아! 까! 아, 궁 빗나갔네. 미안하다. 다 잡은 건데. 아, 진짜 미안. 아, 미안. 어, 뭐야. 서다리님 천 개 뭐야? 에? 어, 감사합니다. 천 개. 단판 무조건 베인하라고요? 예! 알겠습니다! 창창창창! 각이 지지 않았습니까? 딱! 어? 마치 군대 갔다 온 것처럼 딱! 응? 딱! 딱! 손바닥 보이면 안 된다고? 씨발, 아, 아, 야, 야. 나한테 알려주지 마. 어차피 다 배울 거야, 조만간. 알려주지 마. 두 번 배우기 싫으니까. 족같으니까. 아는 척하는 새끼들 다 강퇴해주세요. 응? 응? 여긴가? 혹시 여기니? 으, 짜릿짜릿해. 여기니? 아! 여긴가? 조졌다. 아! 여긴가? 힐. 이. 야, 근데 얘 어디 갔어? 야, 얘 어디 간 거야, 얘. 야, 빨리 와.
씨제이 유튜브 같은.
너 로밍 성공해도 가지마. 나 시야라도 먹고 가던지. 여기가 깜깜한데 올라가면 어떡해. 이거 원딜 죽이는 일이야, 임마. 어? 나 죽는 거 보고 싶어? 레오나 로밍 가지 말라고, 씨발놈아. 자꾸 욕하게 하네. 나 오늘 욕 안 할라 했거든? 너 자꾸 내 욕하게 만들지 말고 빨리 내려와. 로밍을 가면 안 되지. 로밍은 씨발 시야를 다 잡고 가는 거지. 지금 카이사랑 나랑 서로 눈치 존나 보고 있는 거 안 보여? 서포터들 둘이 무능해가지고 씨발 시야 하나도 안 잡고 가니까 카이사도 못 나오고 나도 못 나오고 안 보여? 어? 존나 무능한 새끼들 이거 씨발 원딜들 존나 힘들게 하네. 이러니까 저 뒤에서 원딜들이 힘들어하는 거야. 어? 시야를 잡고 가야지. 이거 물어. 이거 궁으로. 짜! 궁으로 물... 아니, 내가 너 그렇게 쓸 줄 알고 있었다 이 새끼야. 씨발놈아. 아, 미니언이 너무 많아. 야, 너 궁을 근데 어떻게 그따위로 쓰냐? 어? 야, 어떻게 하면 궁을 그따위로 쓰냐? 너 존나 궁 개못 쓴다 진짜로. 스마트 키랑 무슨 상관이야. 야, 들어와봐. 아, 들어와봐. 아, 니가 뭐 좀 돼? 너 뭐 좀 되니? 비전 Q하면 맞을 거잖아. 어? 여기 때리고 페이크 한번 더 준 다음에 새끼야 손 높이 높이 올라가. 어? 여기 여기 나와가지고 한 대 때리고 Q 그리고 뒤로 도망가는 척하면서 비전 Q 씨발로마. 그리고 다시 미니언한테 Q 써주고 부시로 들어가서 궁을 여기다 날릴까? 여기다. 아무나 맞았고.
아, 이 새끼들 무빙 존 또 하나도 없네. 님들 저 티어에서 이즈리얼 하지 마세요.
커다리 열 개.
같이 숙박 걸리장. 이야 개새끼야! 야! 야! 빠세! 왜 궁 안 써? 쪽팔리게 씨발. 예상에, 예상해서 피할라 그랬는데. 아, 애니궁까지 피했으면 진짜 완전 매드무비인데 이거. 아, 애니가 궁을 안 쓰네. 이거 플래시가 없으니까 이번엔 초시계로 반응해야지 애니궁을. 아 씨발 왜 나한테 박아. 야, 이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. 빵! 야, 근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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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하다 게임이 진짜로. 이거 뭐 내가 뭐 게임 하는 게 맞냐? 정복자 이즈리얼을 이즈리얼 버프를 체감할 새도 없이 그냥 뭐 쉽게 쉽게 끝나버리는 게임이라 이거는. 초식의 반응과 미쳤다고? 뭘 미쳐. 잘못 썼구만. 존나 꼽주네 씨발. <laughs> 존나 수치스럽게 하네 사람. 뭘 잘, 뭘 반응을 봐. 잘못 썼구만. 야, 게임 끝내주면 안 되냐? 씨발.